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 로데론을 위하여.
아서스 멋있어. 공원 하나 빼고 실버문 뺀다. 오늘이 금요일인가요? 금요일이군. 12월 첫날인데 네, 두근두근해 뭔가. 원래 소리가 이렇게 안 났나? 아, 됐다. 소리가 좀 나줘야지. 쾌법을 하네. 아, 쾌법이래. 퀘스트 사제를 하네. 그러면 고개
주인님께서 굶주리셨다.
얘 원래 효과가 뭔데? 아군 하수인에게 11. 그렇군요. 그러면 이렇게 2명. 그러니까 처음 봐요. 근데 죽음의 메아리를 잔뜩 넣어주면 또 모르니까 여러 가지 쓸모가 있을 것 같긴 해.
엎드려.
하나 이렇게. 그렇지. 그러면 나는 사사를 바르면
마나가 부족하다.
구원도 발라야겠다.
나의 메아리는 영.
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한 턴에 하나씩 다 채우겠다, 요런 심산인 것 같은데, 그러면 저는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렇게 하겠습니다. 교체! 아, 이걸 공격을 하겠죠? 당연히. 그러면 엎드려가 있다. 잘하면 바로 이길 것 같은데? 발상이 좋긴 해요. 근데 이게 7번을 다 채워야 돼서 그 전에 끝나는 각이면 이제 좀 어렵죠.
엎드려.
엎드려! 엎드려! 어허, 방패.
토르톨라께서 우릴 돌보신다.
이거 방패도 죽죠? 어? 성기사 비밀? 아까 행운 썼었나? 뭐지? 일단 공격해보자.
<laughs> 살았다.
뭐가 없는데? 2배? 2배가 돼. 2배, 2배, 2.
네! <laughs>
부작용? 아, 걱정하지 마.
오믈렛은 맛있다.
오! 아, 저거 죽으면서 또 회복하는구나. 괜찮네. 괜찮아. 되게 괜찮은데? 잠깐만. 여기서 갑자기 타림을 내는 거임.
문고로는 티탄의 영광이다.
아직 퀘스트가 완료가, 아, 됐다.
입찰해도 될까?
아, 돼버렸어. 세상에. 아마라 설마 나오나? 바로?
토르톨라께서 우릴 돌보신다.
안 나오네요. 아, 이걸 다 쳐버려? 세상에. 아마 바로 아마라를 할 건데, 그지? 그래도 눈눈을 해야겠다. 어쩔 수 없어요. 이건 눈눈을 해야 됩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설마 때리고 하겠어? 눈눈을. 어? 아! 아니! <laughs> 눈눈! <laughs>
사탄이 절로 나오는군.
감탄이 절로 나오는군. <laughs> 야.